무엇이든물어보세요. 진행자니까 주변에서 건강 상담 많이 하는데 어머니들 관련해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무릎 관절이에요. 무릎 관절 관련한 궁금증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주세요. 자, 뼈 주사 자주 맞으면 뼈와 관절이 녹나요? 무릎 통증 심할 때 이제 뼈 주사라고 하시는 거 맞긴 하시던데 어떻습니까?
이게 뼈주사라는 건 흔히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를 흔히 뼈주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스테로이드라는 성분이 의사들이 정말 좋아하는 성분이기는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려져 있는 제일 강력한 항염증 물질입니다. 염증을 확 줄일 수가 있고 통증도 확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릎이 붓거나 막 물이 찼거나 이럴 경우에 스테로이드를 써주는 게 좋아요.
네.
그래야지 염증을 확 줄여가지고 단기간에 이제 회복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다만 모든 종류의 약은 효과가 좋으면 그만큼 부작용도 있습니다.
네.
스테로이드 주사, 흔히 얘기하는 뼈 주사도 역시 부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자주 맞게 되면은 오히려 관절이 상한다든지 아니면 뼈가 약해진다든지 이런 부작용이 생기기는 해요. 근데 요새는 이게 워낙 많이 알려져 있어가지고 부작용에 대해서 의사들이 다 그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1년에 한 3번 이상은 안 맞는 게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의사 한 명한테 치료받는 게 좋아요.
아.
이 의사, 저 의사, 그 의사한테 받게 되면은 한 명당 2명씩 받게 되면 6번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보통 자기 관절은 한 명의 의사를 정해놓고 그분한테 꾸준히 관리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네.
무릎 관절염 치료에 대한 두 번째 궁금증도 살펴보겠습니다. 연골 주사를 맞으면 관절염이 예방되나요? 라는 질문이네요.
아니 이게 연골 주사를 저희가 얘기도 많이 들어봤는데 연골 주사는 그 우리가 아는 그 연골에 실제로 이게 주사를 놔서 연골이 막 재생되고 그러는 주사인가요, 이게?
네, 연골 주사는 연골 관절 내에 윤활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 성분을 넣어주는 걸 연골 주사라고 합니다. 성분에 따라서 히알루론산, 그리고 연어 DNA에서 추출해서 만든 PDRN, PN 제제, 그리고 최근에 사용이 되고 있는 환자분들의 골수나 말초혈액에서 뽑아서 원심 분리를 돌려가지고 만든 비맥, PRP 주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연골 주사들은 관절의 마찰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효과는 있지만 연골 자체를 재생시키는 거에는 역할이 좀 제한적입니다. 부작용은 드물지만 모든 치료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을 한 후에 적절한 주사를 맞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주사를 너무 그냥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주치의랑 상담하시고 병원은 한 곳으로 정해서 치료를 받으셔야겠습니다. 아, 이번에 준비한 궁금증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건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주세요.
자, 무릎 인공관절 수술 받을 적기가 있나요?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네, 인공관절 수술은 본인 관절을 최대한 쓰시다가 아, 이거 아파서 정말 너무 못 걷겠다, 정말 나는 수술 아니면 안 되겠다 하시는 경우에 인공관절 수술을 하시는 게 맞고요. 우리가 관절염을 1단계부터 4단계로 나누는데 4단계 말기 단계에 왔을 때 인공관절 수술을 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특히 이제 3단계 같은 경우 나이 연세가 아주 많지 않으시고 비교적 젊으신 한 60대 전후에서 이런 3단계 관절염이 있으신 경우에는 우리 하지의 축을 틀어주는 절골술과 연골 자극술 등을 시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무릎 전문의 주치의분들과 상의를 한 후에 맞는 단계에 맞는 수술을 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네. 정말 오랫동안 무릎 건강하게 생활하고 싶은데요. 그러려면 관리를 평소에 잘 해야 되겠습니다.
네.
우리 교수님들께서 꼽아주신 관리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성호 교수님께서는 이런 꿀팁을 주셨네요. 무릎 관절 지키는 보약, 허벅지 근육을 키우세요. 허벅지가 그만큼 중요하군요.
네, 이 허벅지가 왜 중요하냐면 아까 무릎이 브레이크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 브레이크를 관리하는 제일 중요한 도구가 이 허벅지 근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걸을 때 저렇게 보면 무릎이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잖아요. 저 동작이 바로 이렇게 브레이크 역할을 담당한다고 하는 건데요. 땅을 디디게 되면은 무릎이 구부러졌다가 다시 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펴지지 않게 되면 무릎이 그냥 꺾이겠죠.
네.
꺾여가지고 땅바닥에 넘어질 거예요. 근데 저렇게 살짝 구부러졌다가 다시 일어나게끔 하는 근육이 바로 저 허벅지 근육입니다.
허벅지.
그래서 무릎이 브레이크를 저렇게 구부러졌다가 폈다가 하면서 저 연골이 살짝씩 이렇게 마찰을 하면서 스프링처럼 작용을 하게 되는데, 저 허벅지 근육이 약하게 되면 스프링 작용을 잘 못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브레이크 작용도 잘 못하게 되고 연골이 빨리 닳게 되겠죠.
오. 네. 자, 무릎 관절을 꽉 잡아주는 근육이 바로 허벅지 근육이었습니다. 우리 재활의학계 하체 부심이 있으신 우리 장성호 교수님께 한번 잘 배워보려고 해요. 허벅지 근육을 비롯해서 하체 근육 튼튼하게 만드는 방법. 우리 이재성 아나운서 한번 나가서 배워보시겠어요?
네. 아나운서계의 또 허벅지, 그리고 또 개그계의 허벅지, 네,
아, 예.
아, 예.
양상국 씨.
양벅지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삼복지가 되네.
아, 예.
아, 삼복지.
자, 서서.
네.
네.
예.
근데 이게 어려운 걸 알려드리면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잘 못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아까 했던 걸 그대로 응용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저기 다리 옆으로 벌려가지고 옆으로 했던 고관절 스트레칭 있죠?
네.
네.
자, 똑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살짝 이렇게 아까처럼 스트레칭 해보세요. 이번에 손을 잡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을 잡고 이렇게 쭉 누르고 있으면은 여기는 스트레칭이 되고 이 반대쪽 허벅지 근육이 강화가 되거든요. 자, 요러고 아까는 열을 셌지만 지금은 5번만 할 거예요.
아.
하나, 둘, 셋, 넷. 일어서서 자, 반대쪽 5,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다섯, 다섯, 10번 반복을 해주시면은 이 앞쪽에 허벅지 근육과 이 고관절의 외전근까지 같이 강화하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힘이 들어가네. 예.
네.
아까 스트레칭 하다가 근력 운동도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바꿔가지고 변형을 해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힘이 들어가요, 확실히. 예.
자, 아까 이 상태에서 90도 돌려가지고 했죠?
네.
똑같아요. 지금도 90도 돌려보겠습니다.
또,
돌려서 아까는 스트레칭을 뒷발을 붙인
90도 돌리셔야죠.
이렇게 돌렸잖아요.
상태로 마주보고 하셔도
아, 돌린 거예요?
예.
괜찮아요.
아, 네네.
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스트레칭은 이렇게 내려갔다고 하면은 지금은 런지, 미니 런지를 할 거예요.
네.
원래 풀 런지 같은 경우는 여기서 90도까지 다 내려가는 게 풀 런지인데 이렇게 하게 되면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 무리가 되거든요.
네.
반만 내려갈 거예요.
아,
이렇게.
반만.
조금만.
반 정도만 내려가시게 되면 부담 없이 하실 수가 있거든요.
예. 네.
역시 중요한 거는 무릎이 그렇게 앞으로 나가지 않게끔 앞무릎이 살짝 뒤로 빠지게끔 이렇게 90도 요 정도로 유지하게끔 해주시고요.
아, 이게 뒤로 가야 되구나.
네.
이 상태로 버티고 있다 보면은 힘들어요. 별거 아닌 것 같죠? 아닙니다.
아, 이게 힘드네요.
힘듭니다. 네, 이 상태로 10초 이상 유지를 하시도록 하고요.
네.
예.
10초 유지하는 거를 양발 번갈아 가면서 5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이쪽 10초, 이쪽 10초식으로.
반대쪽 10초.
반대쪽도.
그렇죠. 그런 식으로 5번 이상 반복을 해주시면 허벅지가 튼튼해질 겁니다.
네.
아,
네.
아유, 우리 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재활의학계의 대표 허벅지 장성우 교수님의 꿀팁이었습니다.
잘 배웠습니다. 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네. 우리 양상국 씨 다크서클 내려왔다.
아, 힘듭니다. 예.
체력을 좀 이렇게 좀 길러야겠어요.
예.
네. 꾸준히 하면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저희 다음 무릎 관절을 지키기 위한 꿀팁 공개합니다. 주세요. 자, 두 번째 꿀팁은요. 관절염 약 내 맘대로 먹었다 끊었다 하지 마세요. 네요.
아니, 실제로 이 관절염 약이 독하고 내성이 생긴다는 얘기를 들어서인지 안 먹고 꾹 통증을 참고 계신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떤가요, 교수님?
네, 관절염 약은 우리가 흔히 드시는 이제 진통소염제죠. 이 진통소염제는 항생제와는 다르게 내성이 생긴다는 표현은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우리 이 진통소염제를 조금 드시면서 적절한 운동을 해야 우리가 하지가 관리가 되고 또 관절 주위에 근육이 빠지지 않고 하지의 건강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진통소염제가 간과 신장에서 분해가 되기 때문에 특히 이 진통소염제 중에서 엔세이드라고 하는 진통소염제는 신독성을 나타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장복하시거나 아니면은 주치의와 상담 없이 자의적으로 자주 드시거나 하면은 신장에 무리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에 약을 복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야, 우리 배웠던 거 나왔어요.
네.
엔세이드.
엔세이드.
아, 지난번에 우리 중복 처방이었나? 그 3대 약물 뭐 PPI, 엔세이드 하나는 벤조까지만 기억나. 네.
무슨 지핀 아니었나요?
하여튼
제핀.
벤조디아제핀. 벤조디아제핀.
벤조디아제핀 맞아.
아, 역시 신입 아나운서라서 기억력이 아직까지 참 살아있네요.
제핀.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병원을 꼭 한 군데로 정하시고 중복 처방받지 않도록 이렇게 조심하시라는 거 저희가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네. 네, 이어서 세 번째 꿀팁도 알아보겠습니다.
아, 뿌듯해. 네. <laughs> 네.
주시죠. 쿠션 좋은 신발로 무릎 관절을 아끼세요.
아, 쿠션 좋은 신발. 아니, 이런 거를 제가 미리 알았으면 이번 설에 어머니한테 다른 선물 안 해드리고 이 신발을 했을 거 아닙니까? 쿠션 좋은 신발을. 교수님, 5만 원 보태주세요. 우리 엄마 쿠션 좋은 신발 하나 사드리게.
계좌 찍어주시고요.
계좌 찍어달라.
그 설날 선물로 영양식품들 같은 거 많이 주시는데요. 그런 영양 제품들 10개보다 좋은 신발 하나가 훨씬 좋습니다.
와.
왜 그러냐면요. 이게 딴 거는 우리가 그 급작스럽게 바꾸기가 어려운데 근력 우리가 한꺼번에 키울 수가 없잖아요. 근데 신발은 바로 바꿀 수가 있잖아요. 제일 문제가 제 무릎 관절 안 좋으신 분들 보게 되면요. 겨울에는 부츠 같은 거 신고요. 그다음에 봄, 여름에는 뭐 직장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힐 신으시고 남자분들은 꽉 끼는 그런 검은 딱딱한 구두 신고 이런 분들 많거든요. 그런 분들 요새 운동화가 너무너무 잘 나와요. 기술의 발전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 가지 메이커에서 만드는 좀 좋은 운동화들 있잖아요. 그런 거 너무너무 쿠션이 좋습니다. 그런 거로만 바꿔도 무릎, 발목, 고관절 이 3대 관절에 오는 통증들을 반 이하로 줄일 수가 있어요.
네.
네.
예.